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현대로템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더 확실한 기회와 그리고 무엇보다 칠월 가기 전에 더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현대로템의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다가 이제 칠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이렇게 나와주는 가운데 오름세가 있었죠. 그러다 잠시 조정이 있는가 싶더니 재차 상승하면서 주가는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고요. 지금 이렇게 고점도 칠월 달에 중간에 찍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 오늘 보니까 전일 대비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했고, 아, 물론 시간에서 조금 빠지긴 했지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사만 칠천육백 원으로 마무리된 시점에서요. 특히나 최근에 현대로템이 여러분 방산 종목 중에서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뭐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지 한화 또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 반면에 그와 비교해 보자면 이제 아직도 한창 갈 길이 멉니다. 현대로템은요. 특히나 지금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뭐 여러분? 창사 이래로 처음으로 이 분기 매출 일조를 돌파했다라는 소식이 주가에 크게 지금 반영되고 있고요. 이 방산 부분 사업 선전에 실적에 대한 성장세가 지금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수주 잔고로 보더라도 자, 십팔 점 구조로서 전 부분에서 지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자, 이와 맞물려서 지금 또 최근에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대전 지역의 이 수소 트램 제작사의 현대로템이 총 이천구백삼십사억 여기에 계약이 체결됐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향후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삼십사 편성 납품을 받아서 자, 육 개월 시험 운행 후에는요, 본격적인 개통이 이루어질 텐데, 특히나 이 엘티오 배터리 적용해서 화재에 대한 안정성을 높였다라는 것도 굉장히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주가의 흐름이 지금 만만치가 않고 심상치가 않습니다. 다음 주 주가도 굉장히 기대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제 칠월도 며칠 안 남았는데, 자, 이제 앞으로 주가의 향방이 어떻게 흘러갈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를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특히나 이미 현대로템은 폴란드에서부터 앞서서 국영방산그룹인 자, 피지제트, 이 폴란드형 또 케이투 전차 관련해서 신규 컨소시엄 합의서를 체결했다는 소식도 있었고, 이때 한창 또 매수세가 몰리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루마니아라든지 또 동구권에 있는 슬로바키아에 이 전차를 도입하면서 앞으로도 해외 파이프라인 부재가 해소가 지금 기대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폴란드용 케이투 전차 진행 매출 인식에 따른 실적과 또 폴란드 외에 이 파이프라인 또한 가시화되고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트램 포함해서 이 고속철 또 선진국용 신규 수주로 인한 실적 회복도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대감 결정적으로는 또 뭐가 있어요? 당장 다음 달엔요. 이 팔월에는 또 지수 편입과 관련된 이슈가 크게 또 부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는 로템과 그리고 이 넥스원, 엘아이지 경쟁 구도로 좀 가고 있는데 과연 누가 이길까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방산주 바람이 불고 있어요. 더구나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 지금 이번엔 미국 대선 후보인데, 자, 지금 트럼프 지지율이 올라가게 되면 관련된 원전이라든지 또 방산이라는 종목들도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좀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방산주 바람이 서서히 불면서 다시 상승 구도로 좀 가고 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다음 주도 당연히 주가는요 우상향으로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동안 많은 분들이 아, 현대로템은 너무 무거워서 늦게 가는 거 아니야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 한번 또 탄력 받게 되면요 걷잡을 수 없이 또 크게 올라가는 것이 요즘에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 사만 원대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일 차 목표가 충분히 자 오만 원대, 이 차는 육만 원, 칠만 원 쭉쭉 올라갈 수 있겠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는요 목표가와 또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정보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부터는 거래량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목표가 도달할 때까지 여러분 물량 잘 간수하실 필요가 있거든요. 아마 많은 분들이 현대로템 나는 지금까지도 정말 오래 들고 있었는데 가지고 가야 돼 말아야 돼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신속하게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도 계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현대로템 정보 무료입니다. 여러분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현대로템의 로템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현대로템이요 깜짝 실적을 발표했어요. 사실 지금 실적 모멘텀으로 가고 있는데 이 분기 영업이익이 천백이십팔억으로 전년비 무려 육십칠 점 칠 퍼센트나 크게 돌파를 했고 사상 첫 분기 매출이 드디어 일조 원대 돌파를 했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일천억대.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로템이 사상 첫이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분기 매출 얼마요? 일조 원대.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일천억대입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여러분 모멘텀이 있겠지만 여기에는 이익 모멘텀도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매출과 관련된 또 실적 모멘텀도 작용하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 또 다른 이슈 하나 나와서 쳐줘줬죠. 대전 지역의 자, 수소 트램 제작사의 현대로템이 선정이 됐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깜짝 발표였는데 이천구백삼십사억 원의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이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으로 추진되는 이 트램 차량 제작사인데 대전시가 지난 이십오일자로 현대로템과 검수 신호 시스템을 포함해서 이 수소 트램 관련된 삼십사 평형 제작에 대한 얼마요? 이천구백삼십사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굉장히 이제 큰 기대감 속에서 계속적으로 주가에 반영이 될 텐데 여러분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이슈를 안고 가는 종목이니만큼 이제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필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다 일일이 언급하진 않겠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보다 이제 앞으로 훨씬 더 크게 갈 수 있는 모멘텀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 여러분 자세한 내용은 제가 여러분 근거 자료를 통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받아보시고 준비된 파일 참고하시게 되면 여기에는 지금 뭐 폴란드 측과 케이투 전차 컨소시엄 체결한 내용이라든지 또 방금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뭐 사우디 폴란드 관련된 이슈라든지 다 언급하진 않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으니까 압축해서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현대로템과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을 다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또 나와줄 것인지, 과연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는 다시 한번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 것인지 여러분 정말 지금이 중요한 타이밍인데, 나는 빠르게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고민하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여전히 나는 물타기를 했던 뭐 지금 평단가가 얼마 있는가 여러분 관계없이 여러분 개인적인 내용을 저한테 알려주셔야지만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 맞춤형으로 대응과 그리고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또 가능해요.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개인적 예측이나 감 한계가 있지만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가지고 가신다면 최대한 여러분 시행착오를 줄이면서 반대로 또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현대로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자, 주말에 받아보시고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로템이라 남기신 문자는 바로 통해서 가는 겁니다. 정보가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 이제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시고 월요일 대응하시면 되는 거겠죠, 여러분. 간단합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바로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현대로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로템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뭐 여러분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요. 괜찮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하는 대로 답변도 드릴 거고요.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마무리하시면서 다음 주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